저는 화장품 회사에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단순히 화장품을 파는 회사에 지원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시아의 미와 문화를 파는 회사이기에 A사를 선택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화장품 회사들을 보면서 우리나라에도 저런 세계적인 브랜드가 있었으면 하고 생각해왔습니다. 그 회사들의 브랜드 이미지가 해당 회사들이 속한 나라의 이미지와 문화를 돋보이게 한다는 사실이 마냥 부러웠습니다. A사는 중국을 전초기지로 삼아 화장품 업계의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한 담대한 도전을 진행 중입니다. 저 또한 세계적인 화장품 브랜드를 개발한 마케팅 전문가가 되고 싶다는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노력해왔습니다. 상하이 B사 마케팅 인턴을 비롯 C사의 인턴 등을 통해 소비자 분석, 제품 기획에 대한 실전 경험을 쌓았으며 2년째 거의 매주 각기 다른 브랜드의 화장품 매장을 돌며 신제품을 확인, 분석, 정리해왔습니다. A사야말로 저의 화장품과 마케팅에 대한 열정을 쏟아내기에 최적의 회사입니다. 아시안 뷰티 크리에이터를 넘어 명실상부한 글로벌 뷰티 크리에이터로의 도전에 동참하고 싶습니다. 화장품 회사에 지원했으면서도 화장품 회사에 지원하지 않았다는 소제목이 심사위원들의 이목을 끄기에 충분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화장품의 가치를 단순히 제품의 기능에 두는 것이 아니라 아름다움과 문화의 대표성이라는 의미까지 확장하여 산업에 대한 통찰을 드러내었습니다. 화장품과 마케팅에 대한 지원자의 열정 및 경험과 글로벌 브랜드로의 도약이라는 지원 회사의 전략을 효과적으로 연계하여 제시하였습니다.